세상에는 우리 보여지는 현상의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신령한 세계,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보여지는 현상의 세계는 여러 사람들의 관찰과 또한 과학적인 여러 증거들을 통해서 누구나 그와 다 그렇구나 인식할 수 있고 또 사실로 우리가 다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영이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에게는 다른 짐승과 다르게 영적인 지각을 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안 자들이 영적인 신령한 지혜가 있어서 이 땅에 나타난 현상들이지만은 그 배후에 있는 영적인 세계가 어떤 걸로 알게 만드심을 통해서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세계와 연결된 그분과의 교통 속에 살도록 특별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말씀을 통해 그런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 영적인 세계의 부분을 함께 생각하면서, 아하, 우리 단순히 나타나는 현상만 보고 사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의 보이지 않는 배후의 세력이 있구나, 그걸 알고 하나님 신 지혜로 말미암아 믿음 갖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깨와 소금이 만나면 뭐가 되지요? 그럼 깨하고 꿀하고 만나면 뭐가 될까요? 깨 다름. 그렇지요? 오늘 말씀을 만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말씀의 깨달음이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천국 복음을 가르쳤다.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했다는 거예요. 당시 시대는 로마라고는 큰 거대한 황제국, 로마 황제가 당시에 지중해 나라의 모든 나라를 통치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유대 나라도 왕이지만 그 왕 헤롯 왕 자체도 사실은 저 황제로부터 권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그 유대라는 나라를 이렇게 분봉 왕으로 다스리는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 어떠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서 가르쳐 주시고 그 하나님을 전파하시고 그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서 수많은 영적인 사건들의 세계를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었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사역이 바로 귀신을 물리치는 사역이었다. 귀신은 곧 악한 영이지요. 성경 말씀대로 악귀라 그랬어요. 이건 더럽고 또한 사람 속에 들어와서 병도 일으키고 생각도 더럽게 만들고 말하는 것도 더럽게 만들고, 이거는 마귀의 하수인으로서 인간 속에 돌아와 사람을 죽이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바로 악한 영인 귀신 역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귀신 얘기하면 듣기 싫어할지 모르지만 또 어떤 사람은 아, 죽은 자의 혼이 귀신 있다 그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성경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단의 세력의 추종자, 악한 사단의 종들, 그 성경 말씀이면 마귀를 멸할 때 마귀의 사자들, 마귀의 사자도 함께 불매에 던진다 우리에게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 생활한다는 자체는 뭐냐? 이 땅의 철학도 문학도 과학도 다 필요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신 영적인 사실, 영적 진리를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 신앙생활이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이와 같은 영적인 깨달음, 그와 같은 세계를 가르쳐 성경은 따라합시다. 신령한 지혜, 신령한 세계, 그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복받았다는 건 뭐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복받았다는 것은 뭐냐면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사람 이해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 얻는 것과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지만 육체는 다 죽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이 거룩한 산소망 가지고 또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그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하고 그 하나님 누리는 그 같은 삶을 사는 복이 곧 신령한 복이다. 옆 사람 그렇게 축복합시다. 당신은 신령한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럼 옆 사람한테 물어봐요. 신령한 복이 뭐요? 시작. 설명해봐요. 간단하게. 신령한 복이 무슨 복이요? 예? 아, 신령을 받았다고 해서 금방 해도 설명하려니까 힘드네? 예? 자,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에게 신령한 지혜도 주시고 신령을 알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 하여금 보이는 이 땅인 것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영혼을 사모하면서 그 영원한 나라의 약속과 복을 이 땅에 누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가 신령한 복을 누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 성경은 따라합시다. 성경은 신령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다른 어떤 철학이나 문학의 종교적보다 더 높은 차원의 영적인 걸 가리키는 책이라는 거예요. 성경 율법도 신령하다. 그건 하나님 입의 기운으로 모은 말씀, 하나님의 지혜자의 말씀, 하나님 영의 말씀이 사람을 통해서 깨닫도록 문자와 기록된 것이고 성경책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길은 성경을 잘 살필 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영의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통해서 그를 알아가는 기쁨과 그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광주에서 목회할 때 그때는 이제 진짜 뭐 전사가 뭐 알겠어요? 기도하고 섬 기도하고 막 하다 보니까 하여튼 이상한 소문 하는데 귀신을 다 쫓아낸다 소문이 난 거예요. 뭘 다 쫓아낸다고? 그래가지고 광주 목회하는데 화순, 나주, 마딘 시골에서 이런 귀신 들려가지고 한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지금은 귀신 들린 사람 다 어디 갔나 모르겠어. <laughs> 이게 귀신도 약해져가지고 옛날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묘하게 스며드는데, 그렇게 여러 사람들 놓고 기도해가면서 예수 명령할 때 귀신이 떠나게 되고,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솔직히 말해 제정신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 당시에 나주에 사모였는데 이분이 집안도 괜찮고 좋은데 시집 갔어요. 결혼 생활하는데 이상하게 어떻게 귀신이 들려가지고 결혼 생활을 못해요. 아주 어떤 남자 귀신 들린 여자하고 살라고 했어요. 결혼 이혼을 당해가지고. 그러니 이혼까지 당해서 얼마나 그 여인이 상처가 많겠어요. 그러니 친정에 와 있지만은 귀신 들린 딸이지만 누가 그걸 감당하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찌 우리 교인가 아는 분 해가지고 그분이 우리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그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도 뭐 딸 때문에 어떻게 딸이 그렇다니까 병원에 가서 무슨 뭐 치료하겠어요. 귀신 드는 거 무슨 뭐 할게. 그 개척하는 교회 2층에 그 땅을 데려놓고 함께 기도하고 다 25일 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고쳐준 걸 믿으시 바랍니다. 근데 그 오빠가 당시에 KBS의 보도국장이에요. 이런 보도국장은 상당히 주지만은 그런 어떤 사건 상황을 다니면서 사실을 규명하고 육하원칙에서 분명해져야만이 이렇게 방송에서 보도하게 되는 국장인데 이 여인의 오빠였어요. 이 사람이 뭐 하나님 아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없다. 누가 다 그러지요. 하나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자기 여동생이 이런 상황이 됐으니 그러면서 하나님 어딨냐? 없다 그러는 거예요. 물론 동네 때 한 번씩 오고 그런데 얼마나 마음 사는 감동을 주셔가지고 집안 식구 다 오라 그랬어요. 오빠도 오고 그 할머니 할아버지 식구 다 그러놓고 간절히 기도하고 명령한 것입니다. 예수를 명하노니 이 사랑하는 여인에게서 더러운 악귀야 떠나갈지어다. 떠나갔겠어 안 떠나갔겠어? 떠나갔으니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막 몸치면서 협박을 내고 막 하더니 그냥 탁 쓰러져 버려요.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그걸 그들이 다 본 거예요, 식구들이. 그 17시간인가 그냥 자고 나니까 하는데 정상인으로 돌아왔어요. 할렐루야. 내가 그 오빠한테 그랬어요. 당신 하나님 없다고 했지. 그러면 정말 당신 볼 때 약한 귀신 들려가지고 이런 모습 보았잖느냐. 당신 딸이, 저 동생이 그렇다. 그러면 악한 영이 있다 한다면 선한 영도 있지 않겠느냐. 네? 그래 그 사람 자체가 현장을 봤으니까 그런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래 그분이 몇 번씩, 물론 보도국장이다 보니까 잘 못 나오지만 그래도 그것도 부인이 열심히 해가지고 나오고 나오고 나중에 여수로 갔다, 충청으로 갔다, 다시금 또 광주로 갔다. 그분이 지금 생명수교회 장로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뭔가를 보아야만 믿으려고 하지 보지 않으면 안 믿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살펴보면 그런 사건이 이미 우리에게 다 과거부터 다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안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 보니까 따라합시다. 세상 영도 있고 하나님 영도 있습니다. 바울에게 말씀할 때 이 세상에는 사람 보이지 않는 걸 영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세상에는 예수 믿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인 세상의 신, 세상 영도 있고 예수 믿게 만드는 하나님의 영도 있다는 거예요. 고전 2장 12절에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세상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의 주신 모든 좋은 것, 약속, 말씀, 지혜, 축복도 아는 길은 하나님이 주신 바 된 영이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이 세상 영이랑 세상 신인데 이 세상 신 어떻게든 예수 못 믿게 만들어요. 고린도 후서 4장 4절에도 이 세상 신한 것은 예수의 그 빛을 비치 못하게, 믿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혼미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아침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지만 안개가 짙게 끼었으면 태양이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중천에 태양이 있지만은 구름이 딱 가리면 태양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지 못하느냐? 이 악한 영, 세상 영들이 뭐 그것이 문화가 됐든 철학이 됐든 종교가 됐든 과학이 됐든 여러 방법을 통해 사람들 믿지 못하도록 혼미하게 만들어 놔가지고 예수 믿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깨닫길 바랍니다. 저도 여기 나온 여러분들 그래도 여러분 개인 개인의 내가 신앙 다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르지만 어떤 그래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있든지, 아니 하나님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을 주어서 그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를 믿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한테 그걸 물어봐요. 당신은 세상 영을 받았습니까? 하나님 영을 받았습니까? 시작. 마귀로부터 영을 받았어? 하나님의 주신 영을 받았어? 대답 안 하는 분들은 뭐예요? 아직도 뭔가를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가 특별히 성경에 많은 말씀이 있지만은 사무엘상 16장 말씀 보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는 그도 하나님 말씀도 하고 그 사실 큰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었고 그래서 왕가에 되고, 하나님 영이 신이 임했을 때는 수많은 불의의 대열도 물리쳤어요. 근데 하나님의 신이 떠나고 나니까 따라합시다. 악한 영이 임하였다.
여러분, 사무엘하 16장 쭉 보면 19장까지 그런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 영이 임했을 때는 그가 하나님 말씀도 하고 그런 건전한 삶을 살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통해 모든 대화도 이겼지만은 하나님 영이 떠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악한 영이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되느냐? 따라합시다. 번뇌하였더라. 번뇌했다면 무슨 말이에요? 골치 아프게 생겼다는 거예요. 골치가 아파, 골치가 아파. 예? 이것저것 온갖 생각 속에 있어가지고 마음의 정함도 없고 평안함도 없고 걱정, 염려, 근심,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 바로 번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는 정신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청결해지고, 할렐루야, 그 마음의 삶에 의욕과 기쁨이 생기는데 이 악한 영이 임하고 나니까 온갖 염려, 걱정, 그냥 번뇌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막 그러고 마는 거예요. 성경 이렇게 사람을 때는 아, 저 골치 아픈 이 생겼다 뭐 이렇게 표현할지 모르지만 성경은 그 사람을 진단하기를, 사람을 때는 의사가 진단 현상 나타날 때는 골치 아프고 뭐하고 걱정이 많다 할지 모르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에게 악한 영이 임하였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누가 아이고 골치 아픈 당신 악한 영이 있어 이렇게 하면 또 귀살이 더 터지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그 세계를 아는 사람들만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 되십니까? 다윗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는요, 그가 어떤 위험과 문제 앞에 담대했고 또 하나님 함께 믿고 수많은 대를 물리쳤어요. 그러나 그 마음이 교만해지고 사탄이 그 마음 속에 역사할 때 충동질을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인간적인 계획 가지고 막 군대수를 조사하다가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한 것이라 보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 바람에 회개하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그런 새로운 꿈을 갖게 됐지만, 어쨌든 이 사람을 겉으로 볼 때는 뭐 골치 아프다 뭐 어떻다 막 그렇게 증상을 말할지 모르지만은 성경은 그를 진단하고 성경이 말씀할 때 그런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있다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얘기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누가 그런 얘기 해주겠어요? 이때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 책 나름대로의 그 가치가 있고 그 기록한 목적이 있다 한다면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세계를 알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하고 마귀를 분별하게 하고 우리의 신앙생활 승리하도록 해주신 생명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나타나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첫 인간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을 떠낸 건 어떻게 됐는가? 하나님 신이 떠낸 건 어떻게 됐는가? 그래서 인간은 범죄됐고, 여러분 노아 직전 시대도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영혼을 치면 그들에게는 여호와 신이 떠났더니 육체가 되었다 그랬어요.
하나님 의식이 없는, 영이 없는 상태, 이거 육체뿐이에요. 마귀의 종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사람의 건강해도 사람의 숨이 떠나버리면 어떻게 돼요? 시체되는 거예요. 어느 분이 그래요. 유사는 사람들이 부모 죽으면요 다 화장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화장하느냐? 왜 화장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우리가 먹는 음식이 너무나 화학적인 걸 많이 먹어가지고 죽어서 파묻어도 비닐처럼 썩질 않는데요. <laughs> 너무나 그냥 방부제 이런 걸 많이 먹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화장한다 뭐 그런 얘기도 있지만은, 사람이 숨만 떠나도 그냥 시체가 되고 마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면 그 사람은 살 수 있는 것은 육체가 되고 만다. 마귀의 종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생각해가면서 예수님께서 그러기 때문에 이 귀신의 정체, 이걸 밝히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약한 영들이 와서 하는 일들이 무엇이냐? 여러 가지 많은 이게 내용들이 수없이 많지만 한마디로 이 귀신 아니는 따라합시다. 귀신은 더러운 일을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귀신을 쫓을 때도 더러운 귀신아, 더러운 귀신아, 성경 다 더럽다 그러는 거예요. 특히 계시록 16장 13절로 14절 말씀 보면, 또 내가 매 가리 같은 새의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게 귀신이 하는 일인 거예요. 그 사람도 귀신 역사하면 더러워져. 더러운 걸 먹게 되고 더러운 행동, 그러니까 사람이 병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생각도 더럽고 말하는 것도 더러워. 이게 바로 귀신 역사라는 거예요. 우리 아까 살펴보았지만은 사울에게도 이 악한 영이 들어오니까요 떠들어댔다 그랬어요. 예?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사람이 막 떠들어대요. 귀신 들린 사람 특성은 다 그래서 혼자 막 떠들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걸 볼 때, 아하, 사람에서는 나타나는 걸 볼 때 그 배후에 살았는데 세상에서는 그거를 그 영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뭐 정신이 어떻다, 기분이 다 그러지 모르지만은.